모든 추경은 단 한 번도 요건이 안 됐습니다. 심지어 브렉시트를 전에 그 돈을 쓴 적도 적이 단 한 번이라도 있었던가? 없었습니다. 더구나 이번 추경은 국채 발행하는 것도 아니고 10조 이상의 초과 세수가 배경입니다. 정부의 정책적 본질이죠. 정부 차원에서 한 번도 시도되지 않았던 정책입니다. 그러니까 그 한계와 약점은 뭔지 따지고 보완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한 달 된 새 정부의 첫 번째 잘 좀 싸웁시다. 네.
신문지입니다.
네. 대단히 잘 못 싸워서 제가.
<laughs> 어제부터 계속 걱정을 하고 계신 것 같아서요.
이게 이제 잘 싸워야 할 말이 많고요. 저희도 먹고 살고 그렇거든요. 아, 근데 이게 설득력이 떨어지는 쟁점으로 자꾸 싸우니까. 자, 첫 번째 뉴스는 뭡니까?
네, 청와대는 강경화 외교부 장관 임명을 가급적 빨리 매듭짓는다는 방침을 세웠습니다. 결정을 전면 거부하겠다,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사안을 거짓말해서 본인이 얻을 이득이 없잖아요. 하는 이유가 뭐냐면 화재를 났다는 뉴스 영상 기본 방화설비가 제대로 안 됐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추정했는데 이게 좋게 말하면 성이라며. 그렇군요. 이 문제는 저희가 따로 한번 다뤄야 되겠어요. 조각해가.
서점가를 강타했습니다. 근데 어제
의정활동 때문에 내려가신 게 아니고 책 팔러 내려가신 거예요?
그런 측면이 없지 않나 있어요. 근데 가고 무절도사 시대가 도래한 듯한 느낌이었다고 할까요? 죽다 살아난 김성태 의원님도 모처럼 여유 있는 모습.
예,
뉴스공장 가족들도 안성기
이런 살아나지 전화기 때문에 저희가 발언 기회를 평상시에 10분.
는 국민의 피로 귀결돼 장관을 후보자를 여러분들이 좀 시간을 촉박하더라도 제대로 된 사람을 선택해야지. 그런 분들을 그냥 밀어붙이겠다 그러면은 이게 문재인 정권이 꼭 성공.
이제 큰 개라는 게.
안녕하세요. 참, 정권이 바뀌었어도 정치 뉴스는 짜증나는 것 같아요. 특히 자유한국당이 나오면, 자유한국당도 그렇고 나오면 너무 화나는 그런 얘기들 뿐이라 가지고, 정치라는 직업이 개인의 이득을 위해서 있는 직업이 아닌 거잖아요. 근데 참 보면은 자기네 이득만 생각하지, 어?
반대를 위한 반대만 계속하고 있으니까는 이게 좀 서로 이렇게 핑퐁 핑퐁 왔다 갔다 하면서 서로 이제 뭐 공격도 하고 방어도 하고 공격도 하고 방어도 하고 정말 논리 있는 그런 이유들로 그렇게 하면 되게 보는 사람 입장에서도 재밌게 볼 수 있는데 진짜 말도 안 되는 걸로 계속 시간 끌면서 위장전입 얘기만 들으면 나쁜 거죠. 근데 생각해보면 저도 위장전입 한 적이 있어요. 그럼 나도 범법자야? 나도 그러면은 법을 어긴 사람이야? 나 그럼 경찰서 가야 돼? 아니잖아요. 아니 이런 것들을 그냥 막 싸그리 모아가지고 응? 의심되는 부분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다. 아, 진짜 답답해요 보면은. 제가 너무 짜증나가지고 요즘에는 청문회 안 보거든요. 상식적인 것들을 얘기를 해야지. 정말 말도 안 되는 반대를 위한 반대. 나는 그냥 반대할 거야. 넌 잘못했어. 이러면 뭐 어떡하자는 거야. 하, 정말 혈압이 오릅니다, 여러분. 또 열을 냈네 혼자. 자기 잘못을 인정을 할 줄 알아야지. 아, 내가 잘못 알았어. 미안해. 이게 아니고 네가 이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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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기 때문에 이런 증거가 있고 그래서 너는 잘못된 거야. 뭐 어쩔 거야. 그렇게 치면 한도 끝도 없어요. 사실 만약에 제가 어떤 논란거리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막 사람들 입방아에 막 오르고 있어. 그러면 나는 내가 요만큼 한 일도 그냥 이만큼 한 것처럼 뻥튀기 돼가지고 나는 정말 천하의 몹쓸 그런 사람이 돼버리는 게 그게 정말 쉬운 일이거든요, 사실. 특히 한국 땅에서 그걸 정말 잘 이용하는 것 같아요. 자기네가 내세운 장관들이나 대통령 보면은 완전 진짜 엉망진창이면서. 오늘은 요 헤이즈라는 요 색을 한번 이용을 해볼게요. 진짜 반대를 위한 반대는 여러분, 정말 이거는 안 돼요. 이건 나쁜 거야. 정말 반대를 위한 반대. 인정을 할 줄 알아야지. 뭐 언제까지 저럴 거야. 진짜 속이 터지네요, 정말. 내가 이래서 이런 정치 관련 뉴스들을 깊게 안 보려고 하거든요. 여러분 색 예쁘지 않나요? 발그레 발그레? 어머, 이거 너무 예쁘다. 화면에선 되게 예쁜데 또 실제로는 어떨지 모르겠네. 저도 정치를 막 잘 알고 그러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분명히 내 생활과 굉장히 밀접한 그런 관계를 형성하고 있거든요. 정치인들이 어떠한 법안을 내느냐에 따라서 뭐 내가 뭐 10만 원 벌 수 있는 거 5만 원 벌 수도 있는 거고, 내가 뭐 세금을 5만 원 낼 수 있는 건데 막 10만 원 낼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잘 국민의 입장에서는 잘 감시를 해야 되는 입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물론 정치에 관심이 없으면 어쩔 수 없는 거고 그거를 또 강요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이 민주주의 사회에서 개인의 자유니까. 근데 진짜 이렇게 막 듣다 보면은 너무 울화통이 터진다는 거? 발랐을 때 요런 느낌이에요. 패키지가 너무 예쁜 것 같지 않나요, 여러분? 너무 예쁜 것 같아. 색이 얼굴에 올렸을 때 더 예쁜 것 같아요. 좀 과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오늘은 요런 느낌 좋습니다. 오늘 섀도우를 좀 크림 섀도우를 사용을 하려고 했는데 그냥 오늘 요거 피치, 투페이스드 피치바에서 뭔가 약간 좀 보라보라한? 이건 너무 너무 다크한 보라색이네. 여기 위에 살짝만 요 색을. 아유, 핑크인 줄 알았는데 이게 내가 원한 핑크가 아니네. 여러분, 굉장히 지금 오묘한 색이 되었어요. 이 색이 펄이 들어간 그런 핑크인 줄 알았는데 되게 뭔가 이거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색인데? 물고기 비늘 같기도 하고 이 색깔. 그런 막 팔색조 그런 물고기들 있잖아요. 막 색이 화려한 그런 물고기. 그런 색, 비늘색 같기도 하고 묘한 색이. 사실 썩 좋아하는 그런 색은 아니에요. 눈 아래에는 좀 이렇게 얇은 브러쉬로 하는 게 좋은데 저는 그게 너무 귀찮아가지고 여태까지 그냥 막 큰 걸 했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좀 작은 거예요. 티가 나나? 여러분, 티가 납니까? 티가 나고 있습니까, 여러분? 이건 발색이 잘 안 되는 브러쉬인가? 너무 안 되는데? 눈물이 난다.
여러분 티가 하나도 안 나죠? 디테일함을 요구하는 그런 사실 섀도우는 출근 전에 하기 힘든 것 같아요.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 여러분 오랜만에 이렇게 눈화장을 해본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오랜만인 느낌이지? 아, 여러분 이게 실제로 딱 보면 너무 과한 것 같아요. 어떡하죠? 너무 과한 것 같은데? 그럴 때 마구마구 블렌딩을 좀 과한 것 같아요. 오늘 눈화장이. 이런 걸 원한 게 아니었는데. 저는 여름에 덥다고 막 찬물을 막 벌컥벌컥 마시면 되게 배가 아픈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정말 막 갈증이 미친 듯이 일지 않는 이상은 저는 미지근한 물을 좋아해요. 배가 아프니까 차가운 물을 마시면 아, 참 장이 지랄 같아. 너무. 내 장은 너무 예민해. 아, 그러고 보니 오늘 화장실을 안 갔네? 이러면 곤란한데? 버스에서 배 아프면 너무 힘들지 않나요, 여러분? 정말 너무 힘들어. 제가 아까 떡볶이랑 밥을 먹었잖아요. 저 당분간 이제 떡볶이 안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떡볶이는 이렇게 배달 음식으로 시켜 먹으면 되게 금방 질리는 것 같아요. 오늘은 요 브루주아의 원 세컨드 볼륨 마스카라. 쿠션 파데 위에 하니까 하이라이터를 잘 모르겠어요. 아, 나 왜 이렇게 손이 떨리지? 여러분 손 떨리는 거 보이세요? 나 지금 뭐가 부족한가 봐.
이렇게 마스카라를 하고, 여러분 하이라이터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서 그냥 오늘은 턱을 깎겠습니다. 하이라이터 어제 쓰고 어디다 놨지? 지금 눈이랑 오늘 볼터치 너무 과한가? 여러분 너무 과한가요? 더스트로 살짝 눌러줄까? 여러분 볼터치를 살짝 눌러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너무 과해. 이렇게 화면에서 빡 티가 나면은 정말 과한 거거든요. 근데 진짜 과해요 지금. 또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브로카라. 패키지 너무 예쁜 것 같아. 아, 너무 귀여워. 이거를 이렇게 브론저로도 많이들 쓰던데 여기도 너무 과해. 여러분 아까보다는 그래도 과함이 좀 많이 이렇게 눌러졌어요. 됐어. 오늘 요런 색을 살짝, 그리고 돌체비타. 여러분 오늘은 돌체비타랑 로라메르시의 주시 파파야라는 요 두 가지 색을 섞어서 발랐어요. 그럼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